네, 오늘은 오랜만에 요리하는 친구들 만나서 파티를 하기로 했습니다. 이제 연령대가 점점 올라가니까 다들 주방 하나씩은 갖고 있더라고요. 그럼 비트 주세요. 짐을 싸봅시다. 짐이 이게 다라고? 갑시다. 여기는 뭐 간판이 없다고. 시작해봅시다. 도야! 일로와. <laughs> 도우가 지호님을 키우는 것 같은데. <laughs> 저 파인애플 얼마 됐죠?
1년 안 6개월 전용 때 하고 있습니다.
15분 남았습니다.
이걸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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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네. 제가 할까요? 두려우세요?
오, 두려우세요 하면 또 해야지. 남자를 잘 아시네.
남자니까 남자를.
왜 이렇게 아니 그렇게 죽을 듯이 타진 않아요. 사람을 태울 정도는 아니에요.
아, 그래요?
네.
제 오늘 요리 주제는 가을 요리 새우튀김 준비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안 해봐서 어떻게 나올지 모릅니다. 기본들 어떻게 꽂아야 되지? 이렇게 꽂아야 되나?
꽂으면 될 것 같은데? <laughs> 왜 눈치를 봐요?
평소에 많이 보러 하시는 거 아니에요?
제가 뭐 요리로 얘기할 깜냥이 안 돼요.
어디 분이세요? 고향이?
저 조지아요.
왜?
농담인가요, 진짜?
<laughs> 저 강원도 삼척.
갑자기 너무 토종으로.
야, 튀김이다.
아니,
간이 굉장히 이분하게 고려하겠습니다.
아, 좋다. 피가 이거 장난 아닌데요?
그쵸, 그거 맛있어.
피가 좀 범위가 넓어가지고 살짝 걱정했는데 더 좋은 것 같아요.
나름의
힐링 힐링.
진짜 감질맛 난다.
하나 딱
계획대로 나왔어요?
다행히도
너무 맛있어.
이게 올리고 하나는 도와.
야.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요?
2단, 3단, 4단을 5분같이 사용하시면 돼요.
제가 이런 성격일 수도.
그렇게 무겁다고?
진짜 빨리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조금 더 익은 것 같긴 한데 여기서 이제 하고 또 킥이 있습니다. 타임이랑 브라운 버터.
오, 녹는다, 녹는다.
지방이 없는 부위니까 강제로 지방을 이제 먹여버려가지고.
우와.
허브를 좋아하시나 봐요.
왜 약간 너무 허브 one tool 같아요?
허브를 계속
근데 내 예상보다 좀 단단한 느낌이 좀 드는데? 이 친구는 좀 더. 오, 완전 우엉굿이고요. 가을에 생각나는 거를 다 넣었습니다. even하게 익히고 싶었던 돼지 안심이랑요, 밤 퓨레랑 버섯이랑 믹스로 만든 소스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밤퓨레랑 컬리랑 너무 좋아요.
되게 향이 좋아요.
아, 매너가 너무 잘 어울리네.
소스가 너무 맛있어. 이 향긋한 느낌이. 맞다. 뭐 하시게요?
면을 밀까요? 탄수화물 한 끼 하죠.
면이 바로 나와요 지금 밀면?
네, 나오죠.
우와, 뭐야, 면이 이미 있잖아. 생면이 갑자기 나온다고?
장비랑 재료가 어디서 계속 나오는 거지 이게? 뭐야, 면이 나왔는데?
와, 뭐야, 면이 나왔어. 뭐야? 오, 뭐야, 갑자기 나선환이야. <laughs> 아, 파이탕. 아, 주인장은 다르다. 아, 미쳤다. 파스타 해드릴까요? 하고서 지금 7분 만에 나옴. 감사합니다. 이 국물 이거 사이좋게 나눠야 되거든요. 이거 약간 의상할 수 있으니까. 너무 맛있는 거라. 근데 윤호님 거 안 남겼는데요?
저 괜찮아요. 저 많이 먹어요. 마늘 넣어 먹으면 또 완전 달라집니다.
돈코츠랑 너무 좋아요.
돈코츠 라면이에요, 그게. 근데 좀 더 가벼운 느낌이긴 하지만 사골이 안 들어가서.
사골이 안 들어갔다고요? 뼈가 안 들어갔다고요? 왜 색깔이 이렇게 돼요?
뭐예요? 지방 때문에. 이게 에멀전이라고 하는 거예요.
말도 안 돼.
요리사들이 왜 에멀전에 목숨 거는 이유가 약간 이런 거예요.
아,
해장돼요?
소주를 드려가지고
굉장히 잘 먹었습니다.
아, 부담 나잖아.
저 아직 시작도 안 했어요, 근데.
여러분 가마도로 드세요. 어제 이 맛이 아니었는데? 칼맛인가?
갈레트는 지오셰프의 도움을 받아야 됩니다.
오,
들어오시죠.
뭐야 이게? 것 같다고 하십니다.
각이 나오네 벌써.
이게 골든 다이닝 갔을 때인 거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갈레트라는 반죽이.
싸워?
아, 진짜 이쁘다.
와.
이거 왜 써?
뭐야, 뭐 하는 거야? 뭐야. 아, 내기대로 이렇게 한다고?
네. 네?
에? 다지는 게 아니었어? 그래서? 아,
아, 힘줄?
살이
힘줄을 뺀다고. 이런 방법이 있구나. 넓은 세상에서 많은 사람들 만나야 되는 거야. 그래서.
얘만 있으면 식감이 안 사니까.
아.
피자는 됐으니까 이게 더러운 게 아니라 균 때문에 이걸 계속 유지해 두는 거예요. 처음에 드셨던 샴페인의 2014년도 얘가 제일 상위급이에요.
그래서 얘는 피자랑 먹는 거예요?
피자랑 캐비어랑 이게 훨씬 더 좀 풍부한 느낌이에요.
갈레 캐비어. 네.
본인이 제일 신나신
아, 너무 즐거워.
오.
야, 생피자 익숙하지 않은데?
참치 온도가 올라가면 별로 안 좋아서 빨리 드시죠.
잘 먹겠습니다. 무슨 피자야? 진짜 많이 다지네. 마늘종은 식감이 너무 좋아요. 향이랑.
오늘 계속 맛있는 것만 먹어서 배가 별로 안 부르네.
고맙습니다.
아, 너무 맛있네. 캐비어다, 캐비어. 이거 뭔데요?
빵에 들어가는 시럽 만들 건데 위스키랑
아, 술 들어가서. 와. 오, 예쁘다. 어, 뭐야, 오.
맛이 없을 수가 없는 거 아니야?
캐비어가. 캐비어 빵이라니. 캐비어에서 이 알 터지는 식감을 느끼게 될 줄은 몰랐네.
내 생에 캐비어를 이렇게 많이 먹어본 적이 있어.
약간 불문율이잖아요. 익히면 안 돼. 익힌 거 한번 먹어보는 것도 새롭고 좋네.
네. 제일 기대하고 있습니다.
41만 유튜버.
갑자기 체할 것 같은데?
안 나와.
<laughs> 다음에 또 좋은 자리 있으면 한번 모이도록 하고요.
마무리하자, 마무리.
오늘은 또 시간도 너무 많이 늦었으니까 여기까지만 하는 걸로.
샤페인.
떨려. Dry aging 한우 한 120일 정도 앨범입니다. 와인을 내가 왜 샀지? <laughs> 왜 샀지?
In every way, every night and day. Oh baby, you're amazing. Got me in the daze.
Wanna ride with me? I'm so caught up with you. Oh la la la, oh la la la, oh la la la. Oh baby, you're oh la la la, oh la la la, oh la la la. Oh baby, you're amazing. Girl, you can have it.
저는 방향
Give you it all.
우와, 우와, 우와.
Say the word and I'll take you wherever. Paris,
새우는 이제 머리를 땄어요. 그래서 티스푼으로 스테이크에 뿌려서 스테이크를 먹고 그 다음에 새우는 그냥 까서 먹으면 돼요.
is strong.
이래서 surf and turf입니다.
You got me feeling like I've been dreaming.
얘네들이 원래 거의 사실 blue rare 이상으로 먹어요. 근데 그거보다는 이제 온도를 조금 올려서.
In every way, every night and day. Oh baby, you're amazing. Got me in a daze. Wanna ride with me? I'm so caught up with you.
오.
Oh la la la, oh la la la, oh la la la. Oh baby, you're oh la la la, oh la la la,
술. Clase azul reposado.
콜라는 진짜 비싼 거랑 안 비싼 거랑 차이 차이.
향긋.
원래 이런 픽업스를.
근데 생각보다 고기도 양 많을 줄 알았는데 버터는 금방이에요. 네.
엄청 먹진 않아요. 구워도.
진짜 엄청 예민해서 조금만 오버되면은 그냥 동네 새우. 아, 그래서 마음 편하다.
저는 따땅이랑
오늘
땅이 뭐예요?
사과로 만드는 디저트.
I can feel it in the air.
레어가 됐다고요?
It's getting colder, but yet so warm. Before we know it, it's Christmas Eve, Christmas Eve.
우와. 우와.
This year, I'ma give me something special.
다음 메뉴는 뭔가요?
Doesn't cost a dime, but it's precious.
제 소르베.
Hopes that I won't forget it, that I won't forgive it, no.
It's your job.
너무 잘 어울리는데? 힘들다.
돌아가면서 하면 되지, 그치? 끼리다, 끼리.
Another kind of chemistry. I got nothing on my Christmas list but you, but you. I love the snow, I love
뭐야, 쌀주머니 아니었네.
어?
컷할게요.
샤머 구이.
missing. I wonder what, wonder what.
오늘 진짜 좋은 경험이었어요.
좋은 사람들도 만나고.
네.
집 가실 준비하는 거 아니야?
즐거웠고요.
Hopes that I won't forget it, that I
동방미 차우민이.
Been thinking about you and me. Another kind of chemistry.
아, 이게 나은 것 같아. 이거 오빠가 먹어라.
아, 좋다.
그 포도 껍데기 탄 게 신의 한 수인 것 같아요. 바삭바삭하면서 smoky한 냄새도 엄청 잘 올라오고.
아, 이게 계속 생각을 하면서 먹게 되는 맛이네.
맛있어요.
오묘하고.
엎어지셨다.
실제로 쓰는 거 처음 봐요.
제 전재산.
<laughs> 뭐예요?
치즈를 태워서.
맛있겠다.
Won't you forget about it? Been thinking about you and me.
그냥 치즈 맛이.
개 맛있다. <laughs> 개 맛있다. 어때요?
아우. 아우.
여우세요?
감질맛.
About you and me. Another kind of chemistry. I got nothing on my Christmas list but you, but you.
오, 이쁘다. 와. 너무 맛있다 이거 아이스크림.
아, 마지막에
Love like wildfire.
아쉬워요?
긁어 먹어요. 확실히 디저트가 있으니까 이게 긴장을.
아, 고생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난 아직 멀었어.
Flames are gone.
그렇지
I watched you watch.
아, 아까 그 사골이야?
Got lost in the dust. Your boots by the door. You're not coming
또 앉아.
Love like wildfire.
또 손.
I was your entire
와, 찌기네.
Oh, heartbreak, you left me behind. That's not a man, only a coward gone.